이야, 대자연.
아, 또 가고 싶다.
우리가 여기지, 자기야.
왔다, 얘들아, 내려. 가자, 내려.
아, 똑같은
우리 자리는 여기야. 여기다 옮겨, 여기. 원두막에.
아, 너무 재밌겠다.
아, 아이들이 정말.
야, 너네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여보, 일단 의자 펴줄게.
저기다가.
여보, 의자에 앉아있어.
아, 여기 반대 방향이야. 이렇게야.
어머, 어머, 이거 다 들어가.
눈 내리는 거예요?
아, 꽃가루.
아니, 계속 꽃가루.
왜 눈이 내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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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들어가, 꽃가루.
응.
아, 난 몰라.
꽃가루가 엄청나게
아니, 이, 이거를 왜 하냐고, 여기서 지금, 자기야.
계속 닦으셔.
와.
<laughs> 지금 그거 닦아놔도 소용없잖아. 계속 떨어지는데.
계속 닦았어요, 하루 종일.
아니, 뭐, 뭐야, 그거는.
아, 빗자루 만들어주려고.
아, 페트병으로 빗자루를 만들어요?
저거로 빗자루를 만들어요?
네.
이거 어떻게 되지? 궁금하다.
빗자루를 어떻게 만들어?
아, 내가 지금 만들려고 만들 수 있어. 아, 이걸로 다 털어버릴 거야.
아, 저렇게.
아, 대박, 이거 꿀팁이다. 순식간에 만드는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묶어야 되는데.
여보! 여보!
엄, 아빠 누가 왔어?
빨리 와, 오셨어.
아, 오셨네. <laughs>
야, 와, 카라반, 와.
뭐야, 이건?
좀 다른데, 분위기가?
네. 아, 아, 카라반 있다고 하셨어요, 그때.
네, 매주 다니시거든요.
아, 청소하신다고. 예.
네, 정말 매주 다니시냐고.
아, 맞아, 맞아.
이거 뭐예요? 진짜 멋있다.
처음 보지?
네. 아, 아버님. 아.
아버님 그 새 가발 지금 또 이렇게 착용하고 예, 오셨어요.
안녕, 왔어? 이거 우리 처음 보지? 캐러반.
네.
어.
뭐 여기는 텐트 안 쳐도 되겠네.
우리 텐트 그래도 하나 가져오긴 했어.
어, 야, 가진 자의 여유, 저게.
되게 불안해.
아, 제가 캠핑 매니아였어요. 정말로 캠핑을 사랑했고 맨날 산만 생각하고 텐트만 생각한 사람인데 어느 날 집에 왔는데 캠핑 장비가 없어졌더라고요. 누가 팔았나요? 누가 없앴나요?
아까워 죽겠어요.
누가 팔았습니까?
누가 파는 거야?
제가.
그분 대박 난 거예요.
왜요?
텐트만 그분이 사러 왔는데 다 줬어요.
다 줬어 그냥?
이거 이것도 다 줬어.
근데 그거 은근히 비싼데?
아까워 죽겠어요.
아이고.
여기 캐러반 안에 들어가고 싶지? 방 하나가 있어, 방.
와, 여기는 모기장도 있다.
모기장도 있어.
어. 근데 지금은 이제 모기가 없으니까 여름에 이제.
우와.
야, 모기장.
좋다. 귀엽다.
방이 좋지.
당연하지. 이게 캠핑 마니아들은 꼭 사고 싶잖아요, 그죠?
그치.
카라반.
야.
저거까지 갈 뻔했어요, 진짜.
텐트는 제대로 쳤냐?
예?
텐트 제대로 쳤어?
제대로 친 것 같은데.
뭘로 먼저 매형한테 물어봐. 네 매형이 잘 친게. 아야, 밥, 밥을 준비를 해야지. 어쩌고 잡어.
에?
밥을. 어.
아, 아직 지금 이제 시작해가지고 지금 언제나 먹을 수 있어, 밥을? 제가 안 해요, 어머니, 밥은.
내가 하기로 했어.
언제 먹게?
삼십 분이면 돼.
아이고, 못 살겠네. 밥이나 준비하지.
오이랑 뭐 이런 거 갖다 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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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기야, 그릇도 안 씻고 그거를 부으면 어떡해.
아, 가서 씻을 거야, 뭐 쌀이랑 다.
이거 그리고 택도 없어. 더 해야 돼.
더 하라고?
어, 반은 더 해야 돼.
시체 갖고 와야지.
역시 우리 아버님.
네가 해야지, 아버지 시키고.
아, 더 해야 돼요?
아버님 일하시니까 못마땅하신 거예요. 네.
지가 해야지. 아버지, 아버지 했어. 시아버지 시켜 먹고 난리야, 저것이.
어머, 이게 자꾸 여기 들어온다.
물 봐봐. 여기 물.
오, 아버님 너무 잘하셨어.
야, 갑자기 얼굴을 이렇게.
아버님은 진짜 잘하신다. 물도 잘 맞추셔.
아이고, 아이고, 직시하면 시켜 먹기 재밌는 것만. 아이고.
아버님이 한 거.
여보, 요리 와.
여보, 요리 와.
요리 안 겼어, 그냥. 며느리부터 하라고 요리 안 겼어.
그냥 손으로 저렇게 했어, 자기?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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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캠핑 갈 때 그냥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네. 또 고기도 만지고.
고기도 그냥.
매형을 시켜, 매형 시키면 매형 금방 뚝딱 해볼 건데.
아니, 매형도 내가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지.
정태 씨가 직접 점심밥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이야, 대박. 기대되는데.
안 익은 것 같은데 물은 너무.
엄마, 엄마, 아직, 아직 안 됐어요.
더 끓여야 할 것 같은데?
와! 역시 우리 남편!
고기가 이렇게. 어?
대박.
야.
아빠 열심히 만들었는데 고기.
자,
맛있겠다.
와, 되게 멋있다.
고춧가루 좀 더 넣을까? 고춧가루 안 넣어도 쓰겠어?
야, 자기 진짜 완전 요리를 잘하는구나. 비주얼부터 다르다.
지기 신랑 부려, 부려 먹으려고 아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지기 신랑 부려, 부려 먹으려고 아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너는 그거 맞춰갖고 그냥 잘한다 잘한다 하고 넘어가고.
왜 그렇지?
왜냐면 밑에 타버렸어요. 왜냐면 밑에 타버렸어요.
Oh my god.
저 어떻게 먹어요, 밥을?
저걸 끝에 저기 잘라내야 되겠다. 아.
에헤, 진짜 오게 튀네, 오게 티.
<laughs> 저거 닦을 때 그 방법 좀 가르쳐줘. 나 잊어버렸다. 제가 공개도 적어놨는데. 내가 아까부터 저거 할 때는 밑에다 양파를 쫙 깔아야 돼. 양파를 딱 깔고, 응? 그리고 고기 넣고 김치 넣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야.
아, 다르시다, 역시. 아영 씨 요리하면 많이 혼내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래갖고 불 약은 데서 오래오래 지져야지.
아, 맛있겠다, 이거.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보.
맛있게 먹게.
네. 아,
아, 우리 여보가 최고네.
만드느라고 수고했어.
야.
아, 그래도 정말 훌륭했습니다.
비주얼이 좋네. 아, 그럼요. 맛있죠.
아, 맛있을 것 같아.
전복이나 거시는 먹어봤는데.
맛 어떤, 어, 어떤가?
그래도 맛있어.
탄맛, 탄맛.
나도 맛이 나나.
탄맛이 나는구나.
그것도 맛있다. 네가 했은 게 맛있어.
어머니 맛있다.
아.
어머님, 제가 한 음식은 항상 안 맛있다는데 이거 탔는, 탔는데 이거는.
야외에서 이러고 이런 맛도 먹지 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열심히 음식을 되게 많이 해서 드리는데도 다 드시고 나서 물을 엄청 드시면서 물이 제일 맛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반응이시더라고요.
아, 물이 제일 맛있다.
아이고야.
남편이 저걸 다 태워서 정말 탄 맛이 되게 많이 났거든요. 그런데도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편애가 좀 심하시죠, 어머님은.
자주 오자, 캠핑.
캠핑 자주 오게요.
자주 오자.
네.
좀 오면, 캠핑 오면 남자들이 다 해주니까 좋아, 편해. 힐링돼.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그냥 쉬면서 멍 때리고.
근데 이게 신우 입장에서는 편한 소리만 하시는 거예요. 며느리 입장에서는 전혀 편하지가 않거든요.
아니야.
가끔 한 번씩 주지. 올려놨다가.
고기가 없어. 고기 좀 갖고 와. 네가 또 와.
고기요?
근데 네 신랑 아까 지금 했으니까 네 이제 이제 네가 좀 또 와야 이제.
음, 음, 음.
고기 좀 쓰고 있다 와. 아, 며느리 식혜야 돼. 며느리 식혜.
왜 그래?
여기 캠핑장 나오면 여자들은 가만히 있는 거고 남자들이
그렇죠.
그렇지. 예.
캠핑 장비가 다 남자 장비거든.
아, 그럼 집에서도 남자들 뭐 쓰레기 구중물 비워줘야지 쓰레기 비워줘야지 남자들 다 한디?
아, 어머님이 좀 확고하셔.
근데 나와서는 해도 괜찮아요.
그 말이야. 남자들 어디다 써먹냐고 남자들 해야지.
괜찮아.
그 말이야.
금방 금방 변해버려서 이 나와서는 또 해야 된단다.
아빠는 엄마 자리 바꿔야 돼.
우리 편이야. 이렇게 삼 대 삼 나눠야 돼.
우리 편이에요. 맞아.
며느리, 며느리 편이야, 아빠는.